이천이십육 현대 드라이브 마스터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현대자동차가 제시하는 새로운 이동식 주거 공간의 미래를 담고 있습니다. 기존의 알브이와는 차별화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집약된 이 모델은 캠핑과 여행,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목적 차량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드라이브 마스터를 통해 움직이는 집이라는 개념을 더욱 구체화하며 고급스러운 라이프스타일을 즐기려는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눈길을 사로잡는 드라이브 마스터는 대형 모터홈다운 당당한 차체와 세련된 곡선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현대차의 최신 패밀리룩이 반영된 대형 그릴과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측면은 슬라이드 아웃 구조를 적용해 주차 시 내부 공간을 획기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에는 대형 수납 공간과 함께 아웃도어 생활에 필요한 전용 장비 수납함도 갖추어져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탁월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리빙룸이라는 컨셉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거실, 주방, 침실, 욕실까지 하나의 작은 아파트처럼 구성되어 있으며 고급 소재와 최신 인테리어 트렌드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내부 조명은 스마트 무드라이팅 시스템을 탑재해 상황에 따라 분위기를 바꿀 수 있고, 거실 공간에는 소파와 대형 테이블이 마련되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주방은 전기레인지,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 등 최신 가전제품이 탑재되어 있어 어디서든 집과 같은 생활이 가능합니다. 침실 공간은 킹사이즈 침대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욕실에는 샤워 부스와 세면대, 그리고 온수 시스템까지 갖추어져 있어 일반 주택과 다름없는 생활 편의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모든 공간은 최적의 단열 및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드라이브 마스터는 한층 진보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자율주행 지원 기능이 강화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 최신 안전 보조 시스템이 전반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기능들이 대형 모터홈에도 적용되면서 안전성과 편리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과 대용량 배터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외부 전력 공급이 없는 환경에서도 장기간 생활이 가능하며 친환경적인 캠핑 라이프를 지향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대형 디젤 엔진과 함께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제공해 다양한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시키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연비 효율도 이전 모델 대비 개선되어 유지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주행 성능은 대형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여 초보 운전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드라이브 마스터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이동식 고급 주거 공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토캠핑, 장기 여행, 가족 단위 캠핑은 물론 일상 속에서 별장처럼 활용할 수 있는 다목적 차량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모델을 통해 모터홈 시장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소비자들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선사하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